여신의 축복! 여기서 내, 여기서 떨어진다고 또 죽는 건 아니겠지? 어, 그리고 일로 내려가면 되죠. 됐다. 여신의 축복은 뭐지? 무슨 아이템이야? 이거구나. 아, 별거 아니네. 씨. 씨. 나 여기 안 내려갔었죠? 아, 뭐야. 아, 각이 딱 이 각은 아니었는데. 아, 잠깐만. 아, 뭐야. 뒤에 가만 앉아있다가. 호로 자식들. 뒤졌어. 가라. 너였지. 너였지, 이 자식아. 아, 아, 아. 아, 뭐야. 왜 자꾸 벽에 맞아? 아, 잠깐만. 아, 저거 먹고 있었어야 되는데. 저 아이템부터 먹었어야 되는데. 아, 이게 벽에 자꾸 맞아가지고. 아, 다 날라갔어. 아. 아, 내 소울. 어, 방금 왜 점프 공격이 됐지? 살짝 걸렸다. 아, 소울 날라갔어. 아, 젠장. 아, 나는 힘들게 모은 소울인데. 갑옷.
아, 도대체 능력치들이 이게 뭘 뜻하는 건지 내가 알 수가 있어야지. 그냥 고만고만한 거야. 그냥 이어 입지 뭐. 약공격, 강공격, 대시공격, 구르기 후 공격이 있다고요? 오, 구르기 공격도 생겼구나. 찌르기. 패링 삼 종? 이쪽 뭐가 많이 생겼나 보네요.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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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죽어있는 거 아닌 것 같은데? 그치? 이 정도면 촉이 오지, 이 자식아. 그지? 죽어있는 거 아닌 것 같다고 내가 딱 촉이 왔어. 나 지금 체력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데 저거 한번 치료해야 되는데? 저 에스트병으로 마시면 괜찮아지나? 아, 이거 그냥 여는 거구나. 아, 잠겨있어. 이건 진짜 잠겨있어. 아, 인간 한번 되자. 아, 얼굴이 안 보이네? 얼굴 상당히 이쁜데? 가만 있어봐. 야, 여기. 그럼요, 역해요. 이쁘죠? 해제하면 더 이뻐요. 이쁘죠? 이쁘게 만들어놨어요, 제가. 얼굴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자면 여기 있다. 안 보여. 야, 이쪽 좀 봐봐. 아이, 보인다. 나름 이쁜 편. 가자. 자, 귀여운 거 하자, 귀여운 거. 얼굴 너무 다 가리면 <clears throat> 매력이 없어. 요거 쓰지. 귀엽죠? 잠겨있네, 여기도. 이건 뭐지?
네, 역해였어요. 뒷모습만 보니까는 다 모르신, 모르, 모르는 거예요. 역해입니다, 역해. 이쁘잖아요. 캐릭터 안 보이나? 어, 여기, 여기 나온, 나와. 어깨요? 어, 살아남기 위해서는 일단은, 저기, 몸은 생계형으로 튜닝을 좀 했고, 어깨가 넓, 넓, 넓어요. 이 게임이 무조건. 제 어깨가 좀 넓긴 해. 뭐지? 이게 어떻게 올라가나? 어? 여긴 길 없지? 확인하고. 와! 와, 얘네 에이아이가 진짜 똑똑하다. 패링 한번 해볼까? 됐다. <laughs> 세 번의 시도 끝에. 아이, 뭐야, 이건 또! 뭐야, 이거 터지는 거야. 아이씨. 뭐야, 이거 폭탄이 쏘져 있었나? 거북이 센데, 아, 거북이를 저걸 잡았어야 되는데. 나이스, 그치, 그치, 그치. 됐다. 와, 여기다 한, 이거 상자 함부로 부시면 안 돼. 이렇게 한 다음에, 뭐야. 벽 앞에 화약통? 오, 깜짝이야. 내려오지 않을래? 친구야, 좀 내려오지 않을래? 치, 친구야. 저 어떻게 터치지?
올라가는 길이 있나? 아, 저기 있네? 올라가는 길이. 어, 현이님 어서 오시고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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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, 간지, 간지. 날라다녀, 날라다녀. 오. 야, 얘는 어떻게 잡지? 가만있어, 나 지금 체력, 체력을 먹고 싶은데. 아이, 거기 지금 먹으면 안 돼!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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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아, 자꾸 나 이거 공격키가 헷갈려가지고. 저 찌르는 거 먹으면 안 돼. 뭐야, 이건 또. 얘 잡는 거 아니죠? 얘는 잡는 거 아닌 것 같다. 저 미친놈 어떻게 잡지, 저거를? 아, 자, 아, 여기네. 아, 내려가는 거였지. 아, 보스예요? 지금 보스를 잡을 수가 없는데, 저건? 아까 그 하마 새끼랑. 오, 잠깐만, 나 지금 봤는데 저 밑에 악어처럼 생긴 애가 있어. 저거 봐. 아, 그것만 잡고 내려갈걸. 젠장. 아, 맞다. 이건 안 부서지는 거였지. 맞아, 아까 에스트 조각 그거 죽기 전에 먹었었죠. 에스트 조각이 어떻게 생긴 거지?
아, 이거구나. 사용 횟수 늘려주는 거. 이렇게 유인을 한 다음에, 아, 여기 또! 그래, 아까, 아까처럼, 아까와 같은 실수는 범하. 이제 좀 있으면 하나 올라올 거야. 올라오고 있다. 아, 맞아요. 죽으면 소울이 날아가죠, 지금. 왜 안 터져? 왜 안 터지냐? 아, 때려야 터져요? 그냥 진, 그냥 터지면 무조건 터지는 게 아니구나. 잘 가라, 이 녀석. 아, 이거 때리면 나, 나, 아, 이거 나 활 이런 걸로 잡았어야 되는데. 어쩔 수 없지 뭐. 어, 안 터지네. 아, 아깝다. 살짝 건든 다음에 건들고 때려봐. 때려봐, 때려봐. 아, 와, 찌르네, 마마. 뭐야, 얘 뭐야? 잠깐만. 오, 상당히 아픈데. 아, 이거. 아, 또 X 눌렀어. 오, thank you. 오, 창 상당히 짜증난다.
가자. 저기 화톳불 있다고 하니까. 아, 여기구나. 여기구나. 이 친구가 아직, 아, 여기구나. 개이득인데? 주문 기억은 뭐지? 쟤 내 소울 주워야 되는데? 저 보스 잡아야 되나요? 얘 소울 먹고 튀어야 되는데 일단. 아, 아씨. 아, 다리. 아, 다리가 걸렸어, 다리가. 뭐, 연, 연타 공격도 써나, 쟤? 아, 뭐야, 이거 개핀데. 아, 죽어야지. 일단 소울 먹는 게 제일 걱정이다. 야, 보스가 어디, 어디서 나타난 거야, 도대체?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지, 씨. 아, 내 소울 하나 더 먹고 갈라 그랬는데, 아이씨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. 괜찮아, 괜찮아. 그래도 먹고 죽었으니까 다시 먹으면, 먹으면 돼요.
다행이다, 먹고 죽어서. 괜히 먹고 죽은 주-, 귀신이 때깔도 좋다는 게 틀린 말이 아니야. 아, 나 저 호, 호루 새끼 저거. 아! 아, 뭐냐, 또, 아. <laughs> 진짜. 아. 아, 내 적금. 내 적금이 깨졌다.